안녕하십니까. 미래 디자이너 김현곤입니다. 그림으로 생각하는 인생 디자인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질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질문을 왜 할까요? 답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뭘 먹을까? 무슨 영화를 볼까? 어떤 옷을 살까처럼 하루에도 알게 모르게 수없이 많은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찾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답을 얻고 싶어 합니다. 또 당연히 그래야 합니다. 자, 여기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내가 원하는 가장 좋은 답을 찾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좋은 질문을 던지면 됩니다. 그럼 어떤 질문이 좋은 질문일까요? 저는 현상만을 묻는 질문보다는 본질을 묻는 질문이 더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구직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시죠. 나는 어디에 취직할까? 나는 어떤 일을 할까? 이런 질문은 겉으로 보이는 회사나 직업을 묻는 현상 질문입니다. 이 질문과 더불어 본질을 묻는 질문이 필요합니다. 나의 장점을 살리는 일은 뭘까? 나는 어떤 일을 하면 더 보람을 느낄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은 숨겨져 있던 나를 발견하고 반영하는 본질 질문입니다. 현상보다는 본질을 묻는 질문이 더 좋은 질문입니다. 일에 있어서도 인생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든 내가 원하는 좋은 답을 얻고 싶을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가 던지는 질문은 현상 질문일까? 본질 질문일까? 그림으로 생각하는 인생 디자인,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미래 디자이너 김현곤이었습니다.